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카니발 KA4 신차, 아직 인판 달려있는 신차고요. 지금 운전석 쪽 뒤 트렁크, 이 범퍼 결합되는 부분인데, 여기 이쪽이 결합되는 부분인데 안쪽을 보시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수정을 해서 온 것 같아요. 판금이 되게 쪼글쪼글하고 이 빠데칠이 엄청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실링도 엉망이고요. 지금 이거 아직 실링이 굳지도 않았네요. 반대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이렇게 매끈하게 되어 있는데 색깔부터가 틀리죠? 일반 철판 색깔이고 이쪽 멀쩡한 쪽은 원래 철판 색깔. 그리고 수정한 부분은 이렇게, 이게 이쪽이 원래 철판, 이쪽이 판금 들어간 거, 수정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차주분은 알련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제가 사진은 찍어놔서 말씀은 드릴 건데, 보시면 와, 이거 안 보인다고 했는데 진짜 좀 너무 엉망인 것 같아요. 되게 성의 없게 해놨죠? 좀 심각하긴 하네요 이거. 그러니까 안 보이는 곳도 꼭 외장만 확인할 게 아니라 이런 곳은 솔직히 찾기 힘든데, 그래도 가급적 좀 외장, 도장 불량 그런 것보다는 다른 곳에서 한번 단차라든지 뭔가 분해하거나 그런 흔적이 있는지 찾아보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좀 심해요 이거는.